자, 이번 시간에 배워볼 동작은 싯핏 플러스 버드도그라고 하는 건데 사선에 대한 힘을 코어 쪽이 되겠는데 우리가 야구공을 던질 때도 땅을 짚고서 이런 식으로 던지는데 이런 힘들에 대해서 더 발전적으로 가져올 수 있는 동작들이 되겠습니다. 버드도그 운동 방법은 이제 싯핏 플러스를 한쪽 면에다가 놔둘 거예요. 그리고 무릎으로 눌러주는데 이게 무릎으로만 이렇게 누르지 말고 이 정강이 부분을 이용해서 같이 눌러주는 거죠. 그리고 상체를 이렇게 지지를 해주시고요. 그리고 발을 한쪽 발을 들어주고 이어서 팔을 들어줍니다. 팔과 다리가 일직선을 이루도록 목표로 하시고 이렇게 발이 요 발 있죠? 요 발이 땅에 이렇게 대거나 하면은 반칙이 되겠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 운동에서 주의사항은 올렸다가 골반이 움직이거나 흐트러지지 않게끔, 그리고 다시 돌아올 때 5초 정도 유지를 해줍니다. 그리고 돌아올 때 이 골반과 이런 허리 쪽 있죠? 이런 부분이 움직이지 않게 주의하시고 반대쪽으로 넘어가셔서 또 똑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는데, 남성분들은 보통 요거를 5초 정도 견디는 걸 목표로 해서 12번 정도를 진행해 주시고요. 여성분들은 보통 5초 정도씩 견디는 걸 목표로 해서 7번 진행을 합니다.